프로야구에서 처음 골프를 처음 해봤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요?
지금 숨어있던 보살편들이 다 나오게 생겼어 지금.
야, 니는 말도 안 소리를 자꾸 하고 있노. 나 봉지 쓰고 맥주 마시면서 응원할 거다. 방송이 뭔 필요가 있노? 롯데 우승하는데 조진우 형님하고 만나서 같이 응원해야지.
맞아, 가야지. 해야지. 이번에 우리 팀당 열여덟 게임이지. 열여덟 게임이니까 어, 한화하고 롯데하고 이번에 맞대결을 펼친다. 어디가 우세할 것 같아?
와, 롯데랑 구승 구패?
야, 니 롯데 확실하게 원클럽에는 틀리네. 나는 팀을 옮기다, 옮겨 다니다 보니까 객관적으로 보게 되거든.
어.
나는 한 십일 승 칠 패 정도로 한화가 우세할 거라 본다.
야, 니는 말도 안 소리를 자꾸 하고 있노.
나는 예상한다. 예상이니까 어디까지나.
응? 그래, 그건 네 생각이니까.
음, 음. 내 생각이니까 오로지.
어, 네 생각이니까.
응, 응,
그러면 십일 승 실 패. 너 그거 만약에 그거 있잖아. 십일 승 실 패 안 하고 롯데가 만약에 더 이기잖아.
응, 응.
너 유튜브 채널에 바로 댓글 달린다. 야, 정근우, 눈은 좀 키하라면서 한다.
괜찮다. 응. 근데 그 얘기를 지금 하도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제 뭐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어, 시야가 좁아졌어.
시야가 좁아졌어. 어, 어.
또 롯데 팬들한테 가가지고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내가 뭐 그럴 일 있겠습니까? 라고 한마디 하면 되지 뭐.
아, 뭐 일단 뭐 한화 이야기, 롯데 이야기 하는데 뭐 올해는 한화보다 롯데가 더 잘할 것 같아.
어. 어떤 뭐 올해 롯데하고 한화하고 선발 좀 비교를 해보면 류현진, 뭐 산, 페냐, 산체스, 문동주, 그다음에 뭐 선발에 뭐 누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황준서, 이태양, 김민우, 뭐 다, 장민, 어, 너무 좋은 거야.
음. 좋다. 어.
중간도 뭐 김범수 있지, 또 김세현이 중간으로 갈 수도 있지, 마무리 또 박, 박상원도 있지, 뭐 마무리까지 너무 좋아 그림이.
어. 어.
롯데는 지금 오선발이 지금 어떻게 되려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인복이 있잖아, 인복이.
이인복이 한번 외국인 선수
이인복, 복을 부르네, 걔가.
그 복이 근데 어디까지 오는 거냐고 도대체.
걔가. 올해 더 와. 이제 올라올 거야.
응. 올라와?
이제 걔는.
그러면 외국인 선수 두 명에 하세웅이, 균환이, 인복이, 한현희까지도.
세웅이, 균환이, 인복이 있잖아. 현이도 있으니까 육선발인데 이제 누가 빠졌느냐 해도 다섯, 여섯 명 있으니까.
어. 응. 원중이 마무리 가고 중간은
구승민, 최준용, 어, 좋아.
맞네. 자완, 자완.
진해수, 임준섭 왔잖아.
어, 임준섭. 어.
괜찮다니까, 롯데도.
아, 괜찮네. 한화는 유격수가 벌써 이도윤하고 하주석 경쟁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루가 안치홍도 있지, 문현빈 있지, 정은원도 데리고 왔어야 되지.
음.
왜 정은원이가 지금 외야 연습을 같이 하고 있어.
근데 정은원이가 원래 또 잘하는 선수인데, 이게 정은원 선수가까지 해버리면, 오늘까지 해버리면, 한화도 쉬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음. 그럼 롯데도 타선은 어떻게 되지?
치홍이 어디 갔어?
치홍이 경부 타고 올라오다 대전에 흘렸어.
아,
일 루 나승엽, 음.
누구, 나승엽 있습니다. 나승엽.
이 루 박승욱,
박승욱. 삼루가 대한동희.
한동희 유월달까지만 하고 군대 가잖아.
유월달까지 보면 스무 개 칠 거야.
스무 개 치고 그 다음부터 또 봄 되네.
어, 칠 거야. 어, 아니지. 어, 놀라, 어, 어, 어.
한동희 하고, 노진혁, 그렇지.
유격수, 노진혁. 어, 이루수에 또 민성이도 왔잖아.
민성이도 왔지.
민성이가 또 고참으로서 다 만들어줄 거야.
응, 맞아, 맞아, 맞아.
하고 이제 외야도 좀 빠른 애들 많잖아. 민석이도 있고, 외국인 있고, 그리고 또 준우, 준우도 있고, 지명타자지만 준우.
어, 외국인. 응, 응, 응.
뭐 타격은 괜찮아.
괜찮네. 자, 올해 롯데가 우승하겠냐, 한화가 우승하겠냐?
아, 난 솔직히 있잖아. 둘 다 못할 것 같아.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그거는.
롯데가 했으면 좋겠는데 둘 다 못할 것 같아.
어, 어. 나도 한화가 했으면 좋겠지만 못할 것 같아.
죄송한데 저는 롯데 팬입니다. 왜냐면 야구, 우리 야구인이잖아.
해적을, 어. 음.
정확하게 이야기해야지.
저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그럼 누가 우승할 것 같아?
와, 나는, 와, 나는,
나 기아 갈 것 같아.
그럼 나도 기아 갈 거야. 나도 기아!
<laughs> 나 기아 갈 것 같아.
근데 엘지도 무시는 못해.
엘지 무시 못하지. 근데 엘지는 또 중간 정우영이도 수술을 했고 고우석이도 빠졌잖아.
음, 음,
선발 로테이션이 봤을 때 기아보다는 조금 약한 것 같아. 내가 이번에 기아 외국인 선수 두 명 다 보고 왔는데 볼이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근데 양현종 뭐 선발 이어지는 아니면 중간 계투 마무리까지 너무 좋은 거야. 타선도 그렇고. 근데 기아가 좀 강해 지금.
어쨌든 뭐 항상 우리가 말하는 엘로키 있잖아, 엘로키.
응.
어, 기아, 엘, 롯데, 기, 엘지는 뭐 작년에 우승했으니까.
우승했고, 어. 기아도 이천십칠 년, 십칠 년도 그때 김기태 감독님이 있을 때 우승했고, 롯데가 진짜 되게 오래 걸렸어.
음.
아직 한 번 하긴 해야 되는데, 맞지?
아, 너무 오래. 내가, 내가 이십 년 넘게 롯데에 있었는데 안 됐잖아. 그냥 뭐.
음. 그 나도 이번에 롯데를 중으로 뽑아서 중.
나 딱 중이야.
어, 중으로 뽑았어.
음.
어.
딱 사, 오 위.
사 강, 삼 중, 삼 약 이렇게 뽑았거든.
사 강이 누군데?
기아, 엘지, 케이티, 한화.
그, 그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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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작년에도 한화 삼 강 후보로 뽑았어. <laughs>
삼 강은 오케이야. 우리 생각할 때 삼 강은 좋아.
어, 어. 아,
삼 강, 그 다음에 나는 이제 삼 중으로 생각해. 삼 강, 삼 중 정도?
삼중이 누군데?
그럼 롯데, 한화, 한화도 올라왔잖아.
어, 한화, 어, 어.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어, 어, 어.
어, 근데 에스에스지는 좀 떨어질 것 같아, 이번에.
어.
삼약이야, 그냥. 삼약.
그 다음에, 어, 삼성, 엔씨, 어,
엔씨가 헤디가 빠지면서 확실한 일 선발이 좀 잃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또 타선이 너무 좋은 타선이에요. 이게 일, 이, 삼 번이 우리나라 최고 잘 나가는 선수들이 다 나가 있기 때문에 점수가 쉽게 쉽게 난단 말이야.
타선은 좋지. 어. 맞아, 맞아. 어. 아, 엔씨도 나쁘진 않아. 캐쳐도 일단 김형준이란 포수가 이제 새롭게 발굴되었고.
그리고 세혁이를 내가 또 미국에서 봤거든.
좋아졌어.
눈빛이 달라졌고 스윙도 많이 좋아졌어.
아, 눈빛만 달라진 거 아니야?
아니야, 스윙 좋아졌어.
달라졌어.
어, 달라졌어.
엔씨도 외야진도 괜찮고, 그러니까 나는 엔씨의 불안 요소가 비슷한 유형의 외국인 선수를 두 명 데리고 왔잖아.
음, 투수.
좌완투수. 어, 어, 그래서 그게 약간 좀 불안 요소야, 나는.
그렇지. 근데 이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삼 강은 확실히 내가 볼 땐 갈 것 같아.
응. 그렇지. 응.
두산도 있잖아.
아, 맞네. 두산. 두산을 나 삼중으로 놨어.
두산도 있잖아. 그러니까 야, 난 두산, 아까 삼 강에다가 롯데, 한화, 두산 이 세 팀이 좀 잘할 것 같아.
어. 아, 삼중. 그럼 에스에스지하고 엔씨하고 키움이 삼약이고.
그렇지.
어.
어, 열 팀인데? 한, 한 팀 어디 갔노?
아, 한 팀 어디 갔지? 삼성. 네 팀이 다 약이네.
그렇지.
아, 아, 아 삼성 팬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한 팀. 어.
그게 아니고. 예.
근데 야구는 진짜 우리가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 대본이 없으니까.
음.
어.
맞아, 맞아.
아무리 약팀이라고 해도 갑자기 또 우승할 수 있는 팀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예측을 해보는, 날씨도 우리가 예측을 못 하는데 그냥 봤을 때 그냥 생각이지.
아. 맞아. 예측은 거지. 맞아, 맞아. 음.
근데 삼 강은 확실히 좀 잘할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게 변수는 이번에 시프트.
없어졌잖아.
시프트 없어졌잖아. 이게 또 베이스도 커졌고 리드를 한 발 더, 이렇게 반발 더 나갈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백으로 했을 때 닿는 게 빨라져 버리니까 또 도로 했을 때도 다 하는 게 빨라질 거란 말이야.
음.
요만큼 차이 어떻게 보면 한 발 넘게 차이가 난단 말이야.
아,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데 그게 차이가 나?
나지. 너, 너는 모르지.
나는 항상 늦으니까. 난 이만큼 차이가 나 차이가 없어. 어차피 나는 이만큼 저만큼 차이니까.
어. 근데 나 완전 예민하지.
너, 너희는 진짜 많이 나겠다.
어, 그게.
어. 야, 그 프로야구도 야, 베이스 커지고 시프트 없어지면 최강야구도 그렇게 되나?
응. 최강야구는 시프트 우리는 솔직히 잘 안 하잖아.
아, 그런 건 안 하지.
이렇게 상대방이 하면 안 되지.
대학생, 어, 고등학생들 하면 안 되지.
<laughs> 하면 안 되지. 그래, 하면 안 되지.
그럼 난 더 좋아지는데 안 되지.
그거 좋아지는데 안 되는데.
안 되지.
베이스가 커졌나 우리도 모르겠네.
안 되겠지.
아, 아니겠지.
아마 안 그냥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롯데하고 한화가 같이 진짜 오랜만에 사 강, 오 강을 든다 하면 진짜 팬들은 좋아할 것 같아.
응. 음.
맞잖아. 너무 너무 포스트시즌 안 본지 벌써 오래 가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냥 니가 그냥 오늘 해야 돼.
이게 맞아.
아, 그럼.
음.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팬들이 많잖아, 확실하게.
많지.
그래.
롯데 팬들은 당연히 많은 거고 한화 팬들도 의외로 진짜 많이 계시더라고.
음.
나 깜짝 놀랐어.
진짜 많이 숨어 있어. 지금 숨어 있던 보살 팬들이 다 나오게 생겼어, 지금.
한화 팬들이 진짜 보살 팬들이잖아.
어, 진짜.
완전 부처님이라잖아.
완전히, 어.
이제, 이제, 이제 부처님 안 해도 되겠네요.
이제 나는 한화에 있으면서 첫 해 에프에이로 이동을 해가지고 야구를 하면서 프로야구에서 처음 꼴등을 처음 해봤어.
와. 아니, 그렇게 다 얘기하냐. 한화 좋아진다, 좋아진다. 꼴등 이야기.
아니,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아니, 꼴등을 처음 해봤어.
야, 굳이 왜 하냐고.
근데 이십일 대 영인가 이십일 대 일인가 해가지고 삼성한테 졌단 말이야.
응.
거기서 팔 회 최강 한화를 외치시는데
아.
어, 최, 강, 하, 하, 짜, 짜, 이거 하는데 있잖아.
이거.
미안해 죽겠는 거야. 근데 보통 이십일 대 영이 팔 회면 아, 집에 가잖아.
안 하지, 그런 거야.
근데 한화 팬들은 십몇 대 영이라도 이십일 대 영이라도 항상 끝까지 최강 한화를 외치고 가셔.
아, 이거 팔에 그 최강 한화 외치려고 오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아, 그래서 오신 건가?
그럼.
아, 나는 한화 팬들이 그래도 물어보면 아, 언젠가는 나올게요.
아, 괜찮을겨. 그래가지고 내가 그 그때 승률이 워낙 안 좋았으니까 팀 멤버도 안 좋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 게임을 이겨. 그러면 나갔는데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 야, 뭔 일이여? 야, 이긴겨? 오, 야, 이긴겨? <laughs> 야, 일주일에 한 게임이야 이겨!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그런 걸 처음 듣다 보니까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야, 그러면 야, 이연승 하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요?
내가 어디서 뜬겨!
와, 진짜 그렇게 되면.
<laughs> 어, 이렇게 되는 거요.
나의 팬들이 진짜, 야, 그냥 이기고 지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 그냥 한화를 좋아했던 팬들이 많아.
그렇지. 너무 지는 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팬들이 이제 지친 거야.
그렇지.
이제 지치려고 하는 시기에 류현진이 오다 보니까 이제 류현진이 한화 이글스 있을 때도 가을 야구도 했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현진이 트리플 크라운 할 때 한국 시리즈 갔잖아.
그럼.
그때 삼성이랑 붙었을 때 아니야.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 이후로 한국 시리즈를 진출해 본 적이 없고 거의 가을 야구도 거의 진출해 본 적이 없으니까.
와, 근데 이제는 한화 팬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 이제는 이기는 야구를 보러 가잖아.
음, 음, 맞아. 나도 그래 생각하고 롯데도 그렇고.
롯데도 그렇고. 패보다 승이 더 많은 한 해가 될 거라는 걸 진짜 믿어 의심치 않고
음, 음.
더 잘했으면 좋겠어. 어쨌든 뭐 키플레이는 롯데는 한동희지. 한동희가 유월달에 가기 전까지 얼마만큼 롯데에 기여를 많이 하고 승리를 많이 쌓아주고 가느냐에 따라서
한동희. 나도 롯데자이언츠는 부활한 한동희.
그럼
진짜 뭔가 목표 의식이 있잖아. 상구하기 전에 좋았던 모습에 보여주고 싶은 한동희의 어, 그 모습.
그것이 보여주고 가야 되니까. 그럼 한화는
한화는 나는 솔직히 키 플레이 류현진이라고 보지. 왜냐하면 한화는 항상 지난해에도 쭉 올라가다가 연패로 쫙 계속 빠졌던, 빠졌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패를 하더라도 끌어줄 수 있는 우리는 확실한 에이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류현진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그래서 나는 올해 류현진 효과가 엄청나게 클 것 같아서 나는 키 플레이 무조건 류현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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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류현진을 보지 않아.
누구라 보는데?
그 용병들 두 명을 봐. 어, 외국인 선수, 외국인 선수 두 명이, 어, 현진이는 자기 역량만큼 생각했던 만큼 해줄 것 같은데 외국인 선수가 또 무너지면 그 분위기 또 내려가거든.
외국인 선수 두 명. 어 누구 투수들? 음, 음.
현진이 나올 때까지 또 언제 기다려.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들어가는 외국인 선수들이 얼마나 던져주느냐에 따라서 한화 성적이 날 것 같아.
나는 이번에 류현진 효과가 외국인 선수까지 이어질 거라 봐. 왜냐하면 메이저리그는 서열이 살벌하잖아.
그렇지.
메이저리그가 왔는데 외국인 선수 두 명이 류현진한테 막 길 거 아니야. 이제 내가 낸데 못하고 류현진이 야 똑바로 안 해? 그러면 이제 애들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막 잘할 것 같아.
하, 근데 유, 류현진이 못하면
류현진이가 못할 수는 없지. 기본적으로 십삼 승에서 십오 승 정도는 해준다 봐야지.
다치면.
쟤도 소리 하지 마라. 한화 팬들 난리 난다 임마. 지금 돈을 얼마 주고 데리고 왔는데 임마 지금 뭔 소리 하노. 이거 편집해라. <laughs>
그게 아니고 우리 같은 경우는 나는 항상 그랬어. 뭐냐면 진짜 좋은 팀인데 지금 네가 계속 류현진 류현진 하잖아.
응.
팬들도 지금 류현진 류현진 할 거야.
그렇지.
근데 그 류현진 버팀목이 만약에 아프거나 만약에 전력에서 좀 많이 이탈하면 그 팀 완전 무너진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나 류현진은 나 류현진만 해. 왜냐면 류현진한테도 그게 부담일 거야.
응. 아, 그렇지.
그 위치가 진짜 힘들어. 나도 이제 있을 때 이대호 이대호 하면 이대호 무조건 다 잘해야 돼.
힘들지. 응.
그럼 자기 못, 못할 수도 없어. 류현진이 칠 이닝 무실 일 실점하고 져, 일 대 영 져. 그럼 류현진이 또 못한 거야.
응. 응.
류현진 나온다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생각을 하면 그 현진이 부담감이 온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현진이는 다른 선수를 같이 즐겁게 해갖고 성적이 났으면 좋겠어. 류현진은 혼자 이십 승에서 류현진만 바라보고 류현진만 했을 때, 류현진이 못했을 때 그 팀 분위기는 진짜 말할 수 없단 말이야.
응. 응.
그렇기 때문에 현진이한테 부담을 안 주는 팀이 되면 한화는 더 좋은 팀이야.
현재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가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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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다음에 이, 삼 선발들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에 따라 가지고 한화의 어떻게 보면 올해 행보가 결정난다.
어, 베이스 깔고 하고. 그럼, 그럼. 그렇지, 현진이만 볼 필요 없어. 사 번, 사 선발, 오 선발들도 현진이만 한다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그거는.
현진이만 보고 있으면 안 돼. 어, 그럼.
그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그랬으면 이제 한화가 더 좋은 팀이 되겠지.
음. 올해 진짜 롯데자이언츠하고 한화이글스가 한국 시리즈 만나가지고 어느
와, 한국 시리즈 할 때 니하고 내하고 앉아서 컨텐츠 하자. 우리, 우리, 너 방송하고 리데오도 오래 해가지고 같이 켜자.
그럼 라이브 방송할까? 한다 그러면 그래 자.
진 팀한테, 어?
어.
기부하자.
기부하자 그래.
어, 기부하자.
기부하자 그래.
어, 어, 기부하자.
기부하자 그래 하자. 어.
같이.
근데 내가 내가 볼 때는 그 확률 제로다.
아니, 플레이, 야, 너 왜, 왜 그런데 플레이오프 들어가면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
<laughs> 어.
한국 시리즈 안 가더라도.
그래 아까 가을 야구 할 때만이라도 그러면 이렇게 딱 붙으면 어, 만나가지고 어.
어. 어, 우리 나 만나 합방하는 거지. 바로 라이브 켜는 거지.
진짜 한국 시리즈에서 만약에 롯데자이언츠하고 한화이글스 만난다. 이거는 확률적으로 우리가 산술적으로 계산해봤을 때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나올까 말까 하는 거야.
안 나오지.
어.
안 나오지.
<laughs> 안 나오지? 쉽지 않지?
아, 쉽지 않지.
쉽지 않지. 냉정하게 쉽지 않지. 그러면 어느 한 팀이 올라가더라도 또 한화가 올라가면 이데, 리, 리데오 채널 안 부르더라도 여기서 한번 라이브 방송 같이 한번 해주고, 나 롯데 올라가면 응.
근데 롯데가 한국 시리즈 가면 나는 라이브 할 수 없어.
아 맞네, 중계 가야 되네.
나 가, 나 가서 응원할 건데 왜 롯데? 나 봉지 쓰고 맥주 마시면서 응원할 거다.
아
롯데가 지금 한국 시리즈 갔는데 내가 어, 가야지. 어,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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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내가 지금 방송이 뭔 필요가 있는 롯데 우승하는데 그거 가서 내가 진짜 조진웅 형님하고 만나서 같이 응원해야지.
맞아, 가야지. 응. 해야지. 가야지.
니도 부산 출신 아이가 가야지.
가야지. 김태형 감독 하러 가야지.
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한화가 한국 시리즈 응원 가야지.
난 안 가지.
너는 안 가지.
어.
너는 대전 출신이 아니잖아. 어. 마지막으로 자 롯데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근우야, 정말 좋은 컨텐츠 많이 해서 롯데 팬, 한화 팬뿐만 아니고 열 개 구단 팬, 그리고 야구를 좋아해주는 팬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 정말 네가 원하는 컨텐츠 잘 나와서 내가 시간이 없더라도 자주 가서 같이 방송을 같이 하면서 팬들한테 다가갈 수 있다면 그건 우리 성공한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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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시청해주시는 우리 정근우의 야구인생 구독자 여러분, 주위에 많이 많이 또 자랑도 해주시고 또 홍보도 해주시고 음. 알람, 좋아요, 설정까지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프로야구 개막하기 때문에 십 개 구단 팬 여러분 모두 프로야구를 사랑해주시고 각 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근우의 야구인생 채널도 앞으로 좀 더 진정성 있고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우리 구독자를 찾아뵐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생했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대호.
아, 수고했다.
음.